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좀 시각을 넓히는 의미에서 법인 파산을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법인 파산은 2015년에 이거는 책자는 저희가 이제 개인 파산 관재인단 간담회 할 때 아마 하반기 가을에 보통 상반기 하반기 하는데 이때 아마 11월인가 10월 말 정도에 합니다. 그때 법원에서 관재인들한테 나눠준 자료인데요. 국민과 소통하는 열린 법원에서 이 법인 파산이 가지는, 우리나라 법인 파산이 되게 좀 많이 안 합니다. 사실은 그냥 법인을 방치해 놓는 수준이 많죠. 대부분 뭐 한가할 것도 없고, 그렇지만 이제 그렇게 놓으면 이제 뭐 한 5년인가 지나면은 이제 자동으로 해산이 되죠. 그래서 이제 해산 등기 존속 이제 소멸시킵니다. 법원에서. 그래서 이게 이제 중앙법원에서 국민들한테 알기 쉬운 법인 파산이라 그래서 아주 팜플렛 형태로, 팜플렛이 아니라 약간의 어떤 얇은 책자 형태로 교부한 겁니다. 그래서 컨텐츠는 뭐냐면 법인 파산 절차의 개요, 법인 파산의 의의, 유사 절차와 비교, 파산 채권과 재단 채권, 법인 파산 절차의 장점, 법인 파산 절차 흐름도, 그 다음에 이제 관할, 주된 사무소 또는 영업소 소재지, 재산 소재지, 관할의 특례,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신청서가 있습니다. 모범 양식이. 그래서 신청서에 기재할 사항, 신청서 작성 시 유의사항, 작성 내 신청서 접수, 그 다음에 이제 첨부 서명까지 개요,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및 사업자 등록증, 이사회 의사록, 정관 및 안내책자, 주주명부, 조직일람표, 사업명부, 과거 3년간 결산보고서, 비교 대차 대조표, 손익계산서, 최근에 청산대조표, 청산재산 목록, 자산내역이나 소명자료, 채권자 목록, 계속 중의 가압류, 가처분 경매, 이런 이제 자료를 첨부하는 것까지. 그 다음에 이제 절차죠. 법원에서 어떻게 하는가. 대표자 신문 및 예납명령, 대표자 신문 절차, 예납명령. 그 다음에 이제 법인 파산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는가. 개인은 뭐 이제 개인하고 뭐 비슷하죠. 파산 선고를 합니다. 관재인도 선임합니다. 파산재단 점유관리, 파산채권의 신고, 제1의 채권자 집회 및 채권조사기일, 파산재단 환가 포기, 배당. 눈에 벌써 확연하게 차이점이 드러나죠. 뭐냐면 면책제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면책 불허가 사유도 없습니다. 그거를 조사를 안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딱 청산 절차, 환가, 돈으로 법인 재산을 뭐 동산이든 부동산이든 유가증권이든 현금, 뭐 아니면 공장 비품, 아니면 뭐 원재료 이런 걸 일체를 어떤 식이든 돈으로 바꿔서 파산재단에 편입한 다음에 채권자한테 나눠주고 절차를 종결하는 혹은 뭐 폐지하는, 거기에 이제 주안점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법인 개인 파산보다는 부담이 적을 수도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일이 많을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면책 여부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죠. 그러면은 좀 정신적 스트레스는 좀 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료. 이것도 이제 종료합니다. 종료 사유, 종료 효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한번 여러분들하고 쭉 일부를 보는 것도 이제 괜찮은데, 이거는 혹시 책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한번 연락을 주십시오. 그럼 제가 요거를 한번 이메일이나 이런 걸로 한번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한번 참조를 해 보십시오. 그래서 법인 파산을 한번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법인 파산 절차의 개요, 법인 파산 제도 A. 파산 절차란 채무자에게 파산의 원인, 부채 초과 또는 지급불능이 있을 때 파산 선고를 하고 채무자의 재산을 매각하여 금전으로 만든다. 이걸 돈으로 바꾼다. 환가라고 하죠. 파산 절차 내에서 채권조사를 거쳐 확정된 채권의 우선순위와 채권액에 따라 환가된 돈을 분배하는 과정입니다. 이게 파산 절차입니다. 개인도 똑같습니다. 법인 파산, 파산이라는 건 원래 법인 파산에서 나온 겁니다. 먼 원래를 보면 이제 상인, 장사하는 사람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근대에서는 이제 법인, 법인이 원래 원칙적으로 이제 파산, 청산, 여기서 나중에 이제 파산이 나온 거죠. 법인 파산은 법상 인정되는 권리 주체인 법인, 예컨대 주식회사, 유한회사, 민법상 법인, 특별법상 법인 등을 대상으로 하는 파산 절차임. 그래서 뭐 농업법인 같은 경우도 이제 해당이 되고 유한회사 다 됩니다. 유사 절차와의 비교, 법인 회생 절차. 회생 절차는 이제 살리는 겁니다. 회생 절차는 재정적 어려움으로 파탄의 직면에 있는 채무자에 대해 채권자, 주주, 지분권자 등 여러 이해관계인이 법률관계를 조정하여 채무자 또는 그 사업의 효율적인 회생을 도모하는 제도입니다. 회생 절차는. 회생은 사업의 재건과 영업의 계속을 통한 채무 변제가 주된 목적인 재건형 절차인 반면, 이거는 이제 계속 돈을 버는 거죠. 파산은 재산의 처분, 환가와 채권자에 대한 공평한 배당이 목적인 청산형 절차입니다. 더 이상 영업은 하지 않습니다. 물론 뭐 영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제 정리해가는 영업이죠. 이거는 파산은. 회생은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절차고, 파산은 그냥 청산하는 겁니다. 거기에 근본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건형, 청산형입니다. 청산 절차. 자연인 사망에 의해 인격의 소멸과 마찬가지로 법인은 해산에 의하여 이제 인격이 소멸합니다. 법인의 해산 사유로는 정관에 의한 해산 사유 발생, 해산 결의, 사원의 부존재, 회사 해산 명령, 판결, 휴면회사의 해산 의제. 이게 이제 법인을 그냥 그대로 방치했을 때 나중에 이제 해산이 의제됩니다. 일정 기간, 뭐 5년 지나면. 그 다음에 7. 파산. 여기 있죠. 파산. 파산하면 법인은 해산합니다. 그 다음에 합병, 분할, 분할합병 등이 있습니다. M&A죠. 이건. 법인이 해산한 경우 채권 추심, 채무 변제 등 잔여 법률관계를 처리해야 하는데 파산에 의한 해산의 경우에는 법인 파산 절차에 따라, 파산 이외의 사유에 의한 해산의 경우에는 청산 절차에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법률관계를 파산에 의한 해산의 경우에는 법인 파산 절차에 따르고, 파산 이외의 사유는 이거는 상법상의 청산 절차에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청산 절차에서는 이건 이제 상법상의 청산입니다. 청산 절차에서는 청산인이 회사 재산을 환가하여 채무를 변제하고 남은 잔여 재산을 주주, 사원에게 분배하는데, 이때 회사의 채무가 재산을 상회하여 파산의 원인이 있다고 확인되면 청산인이 파산 신청을 할 의무가 있고 그 이후 절차는 법인 파산 절차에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청산인이 해보니까 이게 부채 초과, 채무 초과가 원인이 되면 법인 파산을 해라는 얘기죠. 이 비슷한 게 이제 상속재산 파산에서도 있죠. 상속재산 파산에서도 이제 그 주체가 상속재산 관리인이 아니면 상속인이 상속재산으로 나머지 채무를 변제할 수 없은 원인이 있다고 인정되면 바로 상속재산 파산 신청을 할 의무는 있는데 안 한다 그래서 제재는 없습니다. 그게 이제 좀 차이점이죠. 개인 파산 절차, 우리가 이제 늘 잘 알고 있죠. 아주 가까운 절차죠. 그래서 이거 개인 파산 절차를 잘 알고 있다고는 하더라도 이 법인도 좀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1인 법인이 많죠. 개인 사업을 하다가 법인으로 전환한 사업이 많지만 사실상 그냥 단독 회사죠. 아니면 뭐 가족회사, 아니면 이제 동업자끼리 좀 소수들이 뭉쳐서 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개인 기업보다는 좀 크지만 형태를 법인으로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채무도 개인 채무와 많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파산만 해서는 홀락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법인 파산을 먼저 하고 청산을 해놓고 개인 파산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통상은 그냥 대부분 법인 파산, 법인의 특별한 재산이 없기 때문에 방치를 하지만 개인 파산 절차는 이제 사실은 주안점이죠. 그런 분들은. 그래서 개인 파산 절차는 법인이 아닌 자연인을 대상으로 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절차죠. 파산 선고에 해산되는 법인과 달리 파산 선고에 자연인의 인격이 소멸할 수는 없는 것이므로 오직 인격이 소멸되는 건 사망, 죽음뿐이 없습니다. 잔여 재산이 청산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잔존하는 채무에 대한 법원이 면책 결정을 받아 경제적으로 갱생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개인 파산 절차의 목적은 갱생입니다. 비록 여기 개인 파산 면책이라는 게 생략되어 있지만 당연히 파산은 개인 파산에서는 면책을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게 뭐 면책 안 하고 그냥 개인 파산 선고만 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법인 파산 절차에서는 개인 파산 절차에서 같은 면책 절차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파산 선고에 따라 재산을 채권자들에게 배당한 후 파산 절차가 원만하게 종료됨으로써 법인격이 소멸하고 이에 따라 사실상 면책의 효과가 발생하는 것뿐이지 원칙적으로 면책 절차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점에서 개인 파산과 법인 파산은 근본적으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산 채권과 재단 채권, 이런 거는 이제 제가 개인 파산 강의에서도 일부 좀 설명했지만 동일합니다. 파산 채권. 파산 채권은 파산 절차 내에서 파산 재단에 속하는 재산으로부터 채권의 비율에 따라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채권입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파산 선고전의 원인으로 생긴 법인의 주로 상거래 채권, 대여금 채권 등 채무자의 일반 재산에 대한 재산상의 채권이 채무자에 대해 파산 선고가 있을 경우 파산 채권으로 되고, 파산 채권은 채권에게 비례하여 배당을 받을 수 있을 뿐이고 상호간에는 평등의 원칙입니다. 예외적으로 특별법상 인정되는 우선적 파산 채권이 있습니다. 파산 선고 후 이자, 후순위 약정에 의한 파산 채권 등 후순위 파산 채권도 있습니다. 이 경우 일반 파산 채권은 우선적 파산 채권이 만족을 얻은 다음에 결국은 우선적 파산 채권, 일반 파산 채권, 그 다음에도 남는다. 후순위 파산 채권, 일반 파산 채권까지 전액 변제가 이루어져야 배당을 받을 수 있고, 파산 교과서를 보면 후순위 파산 채권까지 변제한 사례가 있습니다. 각주에 보시면 그건 법인 파산 체계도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개인 파산에서도 후순위 파산 채권은 전액은 아니지만 좀 빨리 했으면은 후순위 파산 채권 전액을 변제할 사안도 있었습니다. 채무자가 부동산을 아주 낮게 평가를 해서 파산이 들어왔는데 관재인이 나름 그 당시에 이제 운이 좋았죠. 아파트 가격이 상승기에 있어서 채무자가 예상했던 아파트 가격보다 한 2, 3천 더 받고 파니까 빚이 남았어요. 아니, 빚이 남은 게 아니라 재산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채무자도 일부 돌려주고 남은 금액으로 또 후순위 파산 채권이 이자까지 일부라도 변제받은 아주 이상한 특수한 사안도 있었습니다.
자, 그럼 재단채권은 뭐냐? 재단채권은 채무자에 대한 파산 선고의 파산재단 전체로부터 파산채권에 우선하여 변제받을 수 있는 채권입니다. 법상 파산 절차 내에서 파산채권보다 우선권이 있는 제입니다. 우선권. 재단채권은 우선권입니다. 재단채권이 대표적인 예로는 이건 이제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법에. 원래는 정책적으로 나오죠, 여기. 1. 파산채권자 공동의 이익을 위한 재판상 비용에 대한 청구권. 예컨대 채권자가 신청한 파산신청 사건에서 채권자가 납부한 예납금. 예납금은 어떻습니까? 예납금은 전체 채권자를 위해서 쓰이는 거죠. 두 번째, 파산 선고 후에 파산재단의 관리처분 배당 등의 절차로 인하여 파산재단에 관하여 생긴 채권. 파산재단의 관리처분 배당을 누가 하죠? 관재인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매각을 하기 위해서는 비용이 필요하죠. 매각 비용. 공인중개사 보수 같은 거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파산관재인도 보수를 받아야 되죠. 직원들을 고용을 하고 파산보조인들 월급을 줘야 되니까 사무소를 유지하기 위해서, 또 본인 보수도 본인의 어떤 생계도 위해서. 이게 이제 전형적인 재단채권입니다. 3번. 원래는 파산채권에 불과한데 뭐 국가가 파산재단에 대해서 파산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서 세금을 안 냈어요. 그럼 세금이라는 건 뭡니까? 파산 선고 전에 갖고 있는 재산이죠. 근데 정책적으로 우선권을 인정하고 있는 채권입니다. 조세하고 임금, 그 다음에 뭐 사대보험. 정책적으로 그냥 야, 너네는 원칙적으로는 파산채권이 아니야. 재단채권은 그냥 끌어당긴 겁니다. 법에 의해서 강제로. 재단채권은 파산채권에 대한 배당 이전에 파산재단으로부터 우선적으로 수시로 변제받습니다. 이건 배당이 아닙니다. 변제입니다. 수시로 돈 있을 때마다 세금 갚아야 됩니다. 갚을 수가 있습니다. 파산재단 형성 결과 재단채권액을 전액 변제하기에도 부족한 경우에는 이제 재단채권 상호 간에 재단채권액이 비율에 따라 안분하여 변제받습니다. 국세와 지방세도 안분합니다. 국세와 사대보험도 안분합니다. 건강보험과 또 뭐가 있죠? 건강보험과 국민연금 그것도 안분합니다. 자, 구별 개념이 있습니다. 구별 개념은 뭐냐면 환취권이라고 있습니다. 파산관재인이 파산 선고 후 현실적으로 점유 관리하는 재산 중 법적으로 채무자에게 속하지 않는 재산에 대한 권리로서 권리를 주장하는 제3자가 파산재단으로부터 이를 환수할 수 있는, 회수할 수 있는, 환취할 수 있는 권리.
파산재단 소속 물건을 매수한 자가 가진 인도청구권 등 계약에 기한 채권은 환치권을 구성할 수 없으며 결국은 소유권에 기한 반환청구권 등 대세적인 효력이 있는 물건에 기한 채권만이 환치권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게 뭐냐면 뭐 이제 논란이 있습니다. 리스 물건 같은 거를 생각하면 됩니다. 아니면 소유권 유보부 매매. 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환치권으로 하자는 설이 일부 있지만 실제는 이제 별제권으로 실무상 담보권으로 구성하지만 그 소유권을 리스 회사가 유보하고 저는 이제 사용만 하는 거죠. 리스를 내면서 채무자는. 그럴 때 나중에 그 물건은 원래는 이제 되돌려 줘야죠. 회사에서 가져갈 수 있죠. 다음에 이제 별제권이라고 있습니다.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에 설정되어 있는 유치권, 질권, 저당권, 담보권자는 파산 절차와 무관하게 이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별제권자는 파산 절차와 무관하게 임의경매할 수 있습니다. 우선 변제 효도 주장할 수 있습니다. 파산 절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으며 결과적으로 파산채권보다 우선적으로 변제받는 효과를 받게 됩니다. 결국은 파산 절차보다 앞서는 거죠. 파산 절차보다 앞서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재단채권, 국세 등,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환치권, 그 다음에 별제권. 이거는 뭔가 일반 파산채권자보다 강력하게 보호한다는 그런 거를 알고 계시면 이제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파산채권과 재단채권의 행사 방법. 파산채권은 파산 절차 내에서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424조입니다. 즉 파산채권자는 채무자에 대한 파산 선고 이후 파산채권 신고를 하고 그 후 개최된 채권조사기일에 파산관재인으로부터 시인을 받는 경우 그 시인된 파산채권에 기초하여 배당받을 수 있는 권리를 행사하게 됩니다. 이와 달리 채권조사기일에 채권조사를 했는데 파산관재인이 이 신고한 채권이 근거가 없어요. 뭐 차용증도 없고 좀 뭔가 허위 채권 같아. 부인하는 경우에는 파산채권은, 그럼 파산채권자에게는 그렇다 그래서 뭐 너 그냥 권리가 없다라고 하면 안 되죠. 파산채권자는 법상 정해진 파산채권 조사확정 재판을 신청해야 하고, 관재인이 일종의 이의를 했습니다. 시인을 한 게 아니라 부인을 하면 채권 조사 확정 재판을 신청해야 하고 이와 별도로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 다만 파산 선고 이전부터 민사소송이 계속되어 있던 경우에는 소송 경제상 기존 소송에서 파산관재인이